자, K리그 개막전 일 라운드죠. 어, 대구하고 김천, 김천하고 대구의 경기가 이제 끝났습니다. 대구가 홈에서 어, 김천한테 원두재의 헤딩골로 일 대 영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경기 기록을 살펴보면 대구가 전체적으로 못한 건 아니었어요. 이렇게 그 외국인 용병 선수들이 어 이제 일 차 전지훈련, 이 차 전지훈련까지 다 참여를 하면서 많은 기간, 그 오프시즌에 이제 많은 기간 호흡을 맞추고 했었었지만, 했었었고, 그게 또 바셀루스 선수 같은 경우에는 또 결과로 나왔었어요. 나왔었지만 후반에 이제 코너킥 상황에서 어, 원두재, 들어오는 원두재를 놓치면서 이제 헤딩을 허용하면서 일 대 영으로 패배를 했었습니다. 어, 대구 라인업부터 살펴보면 최영은 선수가 나왔었고, 김진혁, 김강산, 고명석 선수가 이제 백쓰리를 구성을 했고, 황재원, 요시노, 벨톨라, 홍철, 그 다음에 고재현, 에드가, 바셀루스가 선발 라인업으로 나왔었습니다. 어, 일단 대구 선수들을 한번 살펴보면 누가 좀 좋았었냐면 일단 요시노 선수, 그 다음에 바셀루스가 좋았었습니다. 홍철 선수가 이제 주장 완장을 차고 처음 대구에서 경기를 치르는 상황이었는데, 왼쪽, 그 이제 홍철 바셀루스 라인에서는 꽤 좋은 모습들을 전반전에 보여줬었고, 이제 점유율 면에서는 압도하지 못했고 패스에서는 압도하지 못했지만 이따금씩 나오는 왼쪽에서, 왼쪽 측면에서의 공격에서는 이제 바셀루스, 그 다음에 바셀루스 에드가 루트로 통하는 그런 크로스 헤더 상황에서는 꽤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어, 중원에서는 이제 지금 김천에서는 원두재, 그 다음에 강현무, 김진규와 요시노 벨톨라의 맞대결이 계속 이루어졌었고, 측면에서 이제 김현우 선수하고 바셀루스가 계속적으로 이제 맞, 어, 맞대결을 펼쳤었는데, 김천도 꽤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정정용 감독이 이제 케이원, K리그 원에서 치르는 데뷔전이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구의 공격을 좀 잘 막아냈고, 어, 어떤 측면에서 봤을 때는 대구의 뒷공간이죠. 홍철의 뒷공간을 김현욱 선수가 잘 공략을 했었고, 하다 보니까 어, 대구도 전반적으로 어, 강, 뭐지, 이번 객관적인 전력으로 봤을 때는 김천에 비해서 강팀으로 분류가 됐었지만 그렇게 홈에서 압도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했었어요.
뭐 전반에 뭐 황재원 선수라든지, 황재원 선수는 또 본인의 역량을 백 퍼센트 다 보여주는 경기를 했었던 것 같았지만 고재현 선수는 아직까지 조금 더 폼이 올라와야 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전체적으로 조금씩 뭔가 다 아쉬운 모습들을 대구는 보여줬었어요. 뭐 물론 김천도, 어, 김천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경기가, 경기가 어떻게 뭐 경기 과정이 안 좋, 안 좋았어도 어쨌든 득점이 나왔었고, 제가 좀 보고 싶었던 거는, 제가 좀 인상 깊었던 거는 이제 원두재 선수가 그래도, 어, 울산에서 좀 많이 잠재력을 터뜨리지 못했다라는 얘기를 평가들이 좀 많았었지만, 그래도 중원에서, 어, 볼을 공급을 해주고 좀 전방으로 볼을 투입해주고, 그다음에 본인이 또 클러치를, 클러치 히터 역할을 또 해주는 모습을 보여줌으로 해서 김천은 올 시즌에, 어, 일단은 스타트는 좋았다라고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대구가 아쉬웠던 거는 좀 오늘 바셀루스가 폼이 전체적으로 괜찮았었어요. 괜찮았었지만, 어, 후반 시작하자마자 이제 들어온 세징야, 바셀루스하고 교체가 됐었죠. 바셀루스하고 교체가 되면서 세징야가 들어왔었는데, 어, 세, 세징야 선수도 사실 아, 어, 저희가 항상 이제 대구를 말할 때 항상 걱정을 하는 부분이 이제 에드가와 세징야의 그런 그 대체자를 찾아야 된다. 언, 언제 aging curve가 와도 이상하지 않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조금은, 어, 대체자를 찾아야 되고 뭐 플레이 타임을 어느 정도 조절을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세징야는 이제는 조금은, 어, 그 aging curve에 대한 우려를 올 시즌부터는 진짜 해야 된다. 좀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 물론 경기를 이끌어가는 거에 있어서는 세징야의 영향력이 대구 에프씨에 있어서는 절대적이지만 항상 그 비중을 낮춰야 된다고, 어, 대구 팬들이 입이 닳도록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대구는 조금은, 어, 집중을 해야 돼, 아니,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대책을 빨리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운도 없었어요, 대구는 사실. 오늘 뭐 골대도 두 번 맞았고, 운이 있으려면 정말 쇠복이 있어야 될 수도 있겠지만 운이 없었고, 그리고 뭐 대구 같은 경우에는, 어, 원래 개막전에서 또 성적이 안 좋았고 육 무 십이 패였습니다만, 어, 올 시즌 이제 개막전을 하면서 육 무 십삼 패, 어, 승리 아직 없는, 개막전에서 승리를 못하는 팀.
됐습니다. 뭐 절대적으로 개막전에서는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여줬고 슬로우 스타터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좀 더워지면 이제 한 사월, 아 이제 오월, 유월부터 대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올라갔다가 또 한 구월, 시월 이때쯤에 또 경기력이 다시 안 좋아지는 그런 전체 전형적인 좀 약간 요런 그 뭐라 해야 되죠? 어린 왕자 이거 보아뱀이라 해야 되나요? 뭐 하여튼 그런 경기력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대구는 또 다음 경기를 준비를 해야 될 거예요. 울산 같은 경우에는 다음 경기 일정들이 울산 전북이, 아, 김천 같은 경우에는 어, 다음 경기 일정이 이제 울산 전북이다 보니까 대구 경, 대구전에서 확실히 뭔가 이제 결과를 만들어냈어야 되는데 일단은 만들어냈고, 정정용 감독 역시 인터뷰를 했던 것을 그대로 지켜내면서 어, 일단은 결과적으로 성공을 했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맛이 많이 대구 입장에서는 많이 아쉽고, 김천은 그래도 어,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최상의 결과를 얻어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대구 많이 아쉽네요. 예. 경기력에서는 조금 뭐 덜 그럴지언정 결과가 이렇게 나와버리면 <clears throat> 확실히 좀 선수단도 그렇고 감독들, 감독도 그렇고 어쨌든 데미지가 오기 때문에 이 데미지를 빨리 타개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